지난 시간까지 욥은 자신이 얼마나 억울하게 이러한 일을 당하고 있는지, 어, 그는 친구들에게 항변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바스는 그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욥을 죄인으로 규정하면서 그 죄가 끝이 없다라고 비판하였습니다. 우리는 어, 뉴스를 통해서 심심치 않게 몇십 년 동안 억울한 옥살이를 하고 어, 최근에 뭐 디엔에이나 이러한 최신 수사 기법에 의해서 범인이 진범이 잡히고 나서 풀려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종종 뉴스를 통해서 어, 볼 때가 있습니다. 억울하게 옥살이를 일 년도 아니라 십 년, 이십 년 가까이 한 사람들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너무나도 억울하고 분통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마음이 바로 오늘 욥의 심정과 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그가 당하는 그러한 모든 고난, 고통, 이것이 너가 죄가 있어서 이러한 일을 겪고 있는 거야. 하나님이 너를 심판하신 거야 라고 맹렬하게 욥을 공격하였습니다. 엘리바스가 아무리 옳은 말을 한다고 해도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결코 유익을 줄 수가 없습니다. 엘리바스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공평하신 분이라고 역설을 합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공의로 판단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던지 그 원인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것이다 라고 엘리바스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가 무엇을 했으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지, 원인과 결과를 어, 사람에게, 그러니까 욥에게서 찾고 있는 것이지요. 엘리바스의 이 말은 욥의 고난이 죄의 결과이며 하나님의 형벌을, 형벌임을 강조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엘리바스는 욥의 죄가 크고 끝이 없다라고 비난하면서 욥의 죄들을 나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오늘 말씀이, 오늘 말씀에 있는 욥의 제목, 죄의 몫들입니다. 어떤 죄를 저질렀느냐? 목마른 사람에게는 물 한 모금도 주지 않았고 고아와 과부를 학대했으며 권력으로 다른 사람의 재산을 빼앗고 지위를 이용해 거들먹거리며 살았다라고 엘리바스는 욥에게 말하였습니다.
욥이 고아와 과부와 같은 사회적인 약자들을 학대했다며 그가 잔인한 그리고 비열한 사람이라고 비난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자, 잘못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 주변에도 찾기 힘들 만큼 너무나 악한 사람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욥을 의로운 사람으로 이미 인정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바스가 지적한 욥의 죄악들, 이러한 죄목들은 결코 사실이 아닌 것이죠. 그렇다면 이 엘리바스가 욥이 이러한 일들을 하고 있는, 이러한 죄들을 저지르고 있는 것을 본 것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을 보니까 뻔해, 저것은 안 봐도 비디오야, 안 봐도 뭐 삼천리야 라고 하는 것이죠. 너의 죄악을 보니까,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의 크기를 보니까 넌 어마무시한 죄를 저지른 거야. 그 중에 이런 것들도 들어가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당하는 고난만을 보고 당연히 잘못한 게 있었겠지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결과만으로 판단을 한 거예요. 사실도 아닌데 자기 생각대로 욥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는 이게 없는 죄도 만들었던 것이죠. 자기 주장을 관철시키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앞섰기 때문에 이렇게 없는 죄도 만들어낸 겁니다. 이처럼 거짓의 근거에서 누군가에게 조언을 하는 것은 아주 큰 잘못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는 수많은 가짜뉴스들이 넘쳐나고 있어요. 특히 유튜브를 통해서 퍼지고 있는 그 가짜뉴스는 진, 무엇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분별하기가 너무나도 힘들 만큼 가짜뉴스가 너무나도 홍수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확인되지도 않은 정보들로 서로 사람들을 비난하고 공격하면서 사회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있습니다. 아니면 말고 라는 그러한 뉴스들이 많아요. 단순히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 제목을 조금 더 자극, 자극적이게 만드는 그러한 뉴스들. 성도는 거짓에 현혹되어 함부로 사람을 정죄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조언은 오로지 진리에서부터 출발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우리는 시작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또 우리는 비난을 삼가해야 하는 것이요.
지난번 선거 때 정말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어떤 놈은 되면 안 돼. 누가 되면 안 돼. 어떻게 됐더니 이제 우리나라 어떡하냐 망했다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셨다는 것 우리의 신앙과 믿음 아니겠습니까? 우리 조상들이 믿어왔던 그 하나님은 그렇게 인간들에 의하여 우리나라를 줬다 폈다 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 배후에서, 역사의 전면에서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러한 뉴스에 현혹되지 말고 우리는 끝까지 나라를 위하여 그리고 위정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욥은 계속 그가 받는 고난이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며 고난을 받는 것만으로 자신을 죄인으로 단정 지을 수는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마치 욥의 이런 주장이 우리의 마음과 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 그런 얘기를 저도 마음에 좀 상처를 받았는데요. 어, 저희 아이를 보고 야, 너는 정말 너가 젊었을 때 정말 크게 많이 잘못을 저질렀나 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그게 정말 지금까지도 상처로 남더라고요. 어, 사람 하나님이 먼 곳에 계셔서 보지 못하시고 심판하지 않으신다는 욥의 말은 악인들의 생각이라고 지적합니다. 옛적부터 악을 저지르는 자들의 생각을 그대로 답습하는 것이다 라고 욥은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욥의 말을 인용하면서 그를 악인으로 몰아가고 있어요. 엘리바스는 욥이 자기의 말을 듣고 스스로 악인으로 인정하기를 원했습니다. 그가 볼 때 욥의 고난은 틀림없는 하나님의 심판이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누군가에게 조언을 하려고 할 때 상대방이 그 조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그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그 사람에게 계속해서 그것을 강요해야 할까요? 우리도 엘리바스처럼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면서 상대방을 몰아세우며 굴복시키고 싶은 마음이 굴뚝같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죄를 지은 것이 분명한 그러한 사람들에게도 온유함으로 바로 잡아 주어라 라고 말합니다. 누가 보아도 저 사람은 백, 누가 보아도 저 사람은 정말 큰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단죄하지 말고 그를 온유함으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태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회개시키셔서 진리를 깨닫게 하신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조언을 따르게 하려는 그러한 의도를 가지고 상대방을 몰아가는 태도는 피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겸손하고 온유한 태도를 사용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조언을 할 때, 조언을 저 사람에게 꼭 해주고 싶을 때, 어, 그럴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이나 또 내가 좋아하는 성도가 잘못된 길로 갈 때 우리는 조언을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상대방을 바로 잡아주는 마음은 좋은 것이지만 그에 합당한 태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못된 것을 말해주는 것보다 먼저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 있어야 하는 것이죠. 무엇보다 우리의 조언이 사실과 진리에 근거해야 하는 것이죠. 또한 상대방의 반응과 상관없이 온유함을 우리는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태도가 하나님의 사랑을 반영하도록 신중히 처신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기 위해서 사랑으로 행하라 라고 말하고 계신 겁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이 말씀이 그냥 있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토대는 이 사랑 위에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으로 조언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마음을 담아 진심을 당하여 다하여 조언할 때 그 진심이 전달될 거예요. 그래서 잘못된 길에서 돌아오게 만들고 믿음의 길에서 바로 서게 만들 수 있는 그렇게 사람들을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